이렇게 준비 완료. 한번 해보자고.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에스컬레이터 앞에서 C를 누르면 탈 수 있대네요. 아, 이렇게 해야지 시작을 하는구나. 아, 하시라나이 누나러시 이세카이 노 메이큐 데 음, 뺑글뺑글 달팽이 Dangerous is 이게 뭐야? 다 읽지도 못하겠네. 영원. 어, 깜짝아, 씨, 왜 이래? 왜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뚝 하고 끊겨? 히조고치. 어래? 아하. 내려갈 수 있군요. 아, 뭔가 있으면은 체크하는 건가? 내가 정답을 맞힌 횟수는 내 오른쪽에 있는 애가 숫자를 세준다는데요? 내 오른쪽에 누가 있는데요? 있으시네요. 음. 음. 아, 근데 나 눈썰미 일도 없어가지고 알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. 어느 의미로 공포야. 눈썰미 없는 내가 보기에는 없어 보이는데? 기분 탓이 아니면 일단 가봐. 정답이래. 어떤 증상이 일어날까? 팔 번 출구도 나름 무섭기는 했는데. 안녕하세요. 아씨! 아우, 저 소리 왜 이렇게 커? 아, 깜짝아. 못 걸어. 안 걸어져. 손잡이 꽉 잡고 있어. 어? <laughs> 아니, 이거는 좀 아무리 바보라도 얘 귀여운데요? 응. 이게 원래 없나요? 아까도 없어가지고 내가 저걸 올렸던 거긴 한데. 뭐야, 시즈마레 아타시노 미기우데. <laughs> 이거 원래 없는 거야? 아니면 있는 거야? 근데 이게 정답인지 얘는 육을 가리키고 있어.
정답이래. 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아, 지금 나 운빨로 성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내리 운 같은데 이거? 슈롱. 삼. 아, 근데 얘 완전 킬포다 이 게임에. <laughs> 귀여워. 오, 수박 게임. 오, 먹어지는데? 오, 냠냠냠 냠 냠냠냠 냠. 아, 이것 좀 봐. 일본 인형이야. 아, 얘가 제일 귀엽다, 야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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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<laughs> 내가 못 보는 건지 아니면은, 아이고야. 수박이 한 움큼 떨어지네.
乗降口付近では立ち止まらないでください。
뭐죠? <laughs> 나 지금 내 머릿속에 물음표가 하나 떠오르는데 뭐지? 띵동 하면서 서지 말아주세요 하면서 앞에 뭐 뭐라고 하면서 타치도 말아나이데 구다사이 하면서 서지 말아주세요 이랬거든? 아, 혹시 제가 내일 아, 출근한다고 알람 하나 켜놓으려고 이거 올라가는 동안 알람 켰거든? 그러다가 저기서 잠깐 제가 멈춰 있었잖아. 멈춘 것 때문에 악마 소환된 거 아니야? 오, 다시 뵙습니다. 인자하신 할아버지. 응? 와! 와! 커다란 귀신. 이거 잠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딴짓하는 사람들은 못 보겠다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귀여워. 이상현상 있네요.
실제로 겪으면 기절하지. 여기서 이러고 있잖아? 그럼 올려나? 귀신? 오네.
乗降口付近で立ち止まらないでください。
어, 立ち止まらないでください. 오네요. 맞네. <laughs> 제가 여기서 한 게 칠 번을 해서 이상현상을 띵동 하고 올라가잖아? 그러면 탈출이 돼. 내가 그래서 여기서 해봐야지 하고서 해본 거야. 게임 끝났네. 너무 간단하게 끝났는데? 응? 앞에 건 못 알아들었어. 아니, 앞에 거는 너무 소리가 뭉개져가지고 뭔 소린지 못 알아들었어. 근데 뒤에 立ち止まらないでください 이거는 진짜 크게 들려가지고 알아들을 수밖에 없어.